덕부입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여러분 함께 무심에 드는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일 먼저 무심이란 무엇인가? 무심이란 텅 빈 자리를 말합니다. 하지만 뚜렷이 뭔가의 존재를 느낀다. 그 존재를 보고 있는 상태를 무심에 들었다고 말을 한다. 이렇게 무심에 대한 개념을 먼저 딱 알고 있어야 자신이 제대로 무심에 들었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자세를 갖춰 있는 명상 자세를 갖춰야 됩니다. 그러니까 명상 자세가 뭐냐 했을 때 여섯 가지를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아시면 됩니다. 첫 번째, 자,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단정히 안 들때 이렇게 가슴을, 가슴을 쫙 펴고 허리를 꼿꼿하게 세우고, 둘째, 손을 모은다 했을 때 손을 딱 모으고, 여기 손을 포갠다 생각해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세 번째, 배꼽에서 요 아래 딱 이렇게 해서 붙이고 엄지를 딱 붙여서 여기 선정 자세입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팔을 겨드랑이에 딱 붙인 상태에서, 그 다음에 덕부입니다 하면서 입꼬리를 살짝 올립니다. 그리고 항문을 닫습니다. 그 다음 항문을 닫은 그 항문을 예, 의식합니다. 그러면 항문을 의식하고 있는 존재만 남게 됩니다. 그럼 그 존재를 보고 있는 상태를 무심에 들었다고 말을 합니다. 존재만 느낀다 하는 게 요 상태입니다. 자, 이 상태에 있으면 여러분 마음이 어때요? 편안하시죠? 이 편안한 상태에 계시면 이 편안한 기운이 전 우주에 전달되고 특히 여러분의 가족들에게 전달돼서 여러분 가족들에게 크나큰 혜택을 줍니다. 편안한 이 기운으로 살아가도록 합니다.
그러면 저절로 모든 일들이 풀리게 됩니다. 그래서 무심에 들으라 하고 무심에서 살아주는 것이 가장 좋은 연이 되어주는 거다는 표현을 하는 겁니다. 그리고 뚜렷이 뭔가의 존재를 느끼는데 그 존재가 불에 여도 타지 않고 물에 여도 젖지 않고 땅에 내어도 묻혀지지 않는 진짜 나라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존재를 확인한 사람들은 아, 자신은 죽지 않구나, 영원히 함께 하는구나 하는 걸 알게 됩니다. 이 존재 상태에 있을 때는 전체가 하나가 됩니다. 그래서 무심에 들면 전체 속의 개체가 필요한 것을 알게 되어 딱 맞는 맞춤식 서비스를 할 수 있으므로 무심에 들면 만사형통한다 하는 겁니다. 그래서 무심이 만병통치약, 본래 자리를 회복시켜서 건강을 되찾아주기 때문입니다. 여러분이 일상에서 생활하면서 함께 살고 있을 때 인연들을 소중히 하면 삼매요. 함께 할 때 나도 할 수 있으면 고마워하면 무심삼매요. 함께 할 때 해준 것에 고마워하면 무심일상삼매가 됩니다. 생활 속에서 고마워하는 삶, 이 삶은 모든 것을 해결해주는 열쇠입니다. 특히 무심에서 일으켜진 한 생각을 내어주면 나의 주위의 분들의 좋은 연을 만들게 됩니다. 그래서 주위 분들이 나를 돕게 됩니다. 이와 같이 무심은 모든 것을 해결해주는 열쇠이므로 덕분스쿨에서는 늘 무심에 들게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.
무심에 있으면 포근함과 따뜻함이 나를 감싸주는 듯해서 충만감, 충족감, 행복감이 내 내면에서 올라와서 저절로 입꼬리가 올라가게 됩니다. 아름다운 미소로 즐거운 마음으로 살아가게 됩니다. 즐거운 마음 덕분에 무심이 항상 되어 딱 맞게 살아가게 됩니다. 덕분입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덕분입니다.